공부해 보겠습니다. 어, 이 사진적 성장을 위한 핵심 다섯 가지는 어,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전 뉴욕 현대미술관 어, 큐레이터인 존 자코우스키라는 분이 어, 사진을 찍을 때 또 사진이 어, 작품이 되고 예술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어, 그 추천한 그런 내용입니다. 그게 뭐냐 하면 사물 그 자체, 디테일, 프레임, 시간성, 시점, 어, 이런 것을 말하는데요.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기본적으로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찍습니다. 하나는 어, 일반적으로 우리가 찍는 그런 기록사진, 즉 어떤 도시라든지 인물이라든지 또, 어, 그 대상의 어떤 모습을 기록으로 남기고자 하는 그런 기록사진이 있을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자기 자신의 어떤 그 일관된 생각, 중심된 생각을 사진을 통해서 표현하는, 어, 작품 사진으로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풍경 사진이라면은 이, 어, 사진적 성장을 위한 핵심 다섯 가지 중에서 몇 가지는 필요하지만 또 전체적으로 다 적용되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사물 그 자체에서 벗어나라는 이야기입니다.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. 그러면은 이 사진을 봤을 때 여러분은 뭐라, 무엇을 찍었을까? 또는 김원섭 사진가가 무엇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사진을 찍었을까 하는 그런 이제 어떤 의문점이 들 겁니다. 근데, 어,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사진은 제가 표면적으로 볼 때는 바위에 불과합니다. 분명히 저는 바위를 찍었지만 이 바위를 볼 때 그냥 바위로만 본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 바위는 결국 사물이죠. 제가 사진을 찍은 대상이기도 하고 이 대상을 바라볼 때 사진가가 이걸 그냥 바위다 하고 찍는 게 아니라 이 바위를 통해서 내 마음속에 그리고 있던 어떤 이미지 또는 이걸 또 다른 모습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이제 그런, 어, 생각이 머릿속에 있거든요. 이제 그거 자체를 이 바위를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죠. 근데 제가 그냥, 어, 이 바위를 보고 멋있게 찍으려고 했다면 사물 그 자체에 머물고 맙니다. 하지만 저는 이 바위를 통해서 어, 공룡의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거대한 어떤 괴물의 모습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저는 바위를 찍었지만 이게 바위로 보이는 것만 아니라 제가 머릿속에 그리고 있던 하나의 이미지, 즉 공룡이라든지 또 다른, 어, 외계 생명체라든지 괴물의 모습으로 표현하게 된 것이죠. 네. 이 사진을 보십시오. 이 사진을 보시면 앞에서 말한 존 자코스키가 말한 사물 그 자체에서 벗어나라는 이야기가 여러분한테 실감이 되실 겁니다. 자, 사진은 분명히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런 대상을 촬영한 이미지입니다. 그렇지만 이 사물을 찍을 때 사물 그 자체로만 보여주면 하나의 자료 사진일 뿐이고 작품 사진이 되기는 쉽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 많은 유명한 사진가들이 사진을 찍을 때 사물 그 자체를 넘어서 그 무엇 이상으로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거죠. 이 아래쪽의 사진을 보시면 왼쪽의 사진은 에드워드 웨스, 에드워드 웨스턴의 피망이란 작품입니다. 오른쪽의 사진은 고둥이란 작품이고요. 근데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이 피망 사진이나 이 고둥 사진이나 둘 다 보시면 이게 피망을 찍었지만 피망으로 보이지 않죠. 또 고둥을 찍었지만 고둥으로만 보이지 않는다는 이야기죠. 피망 사진의 경우도 이게 피망을 찍었지만 피망이 아니라 어떤, 어, 외계 생명체가 서로 껴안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, 또 아주 근육질의 어떠한 생명들이 서로 껴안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요. 또 이 오른쪽에 있는 고둥을 찍었지만 이 고둥의 모습이 고둥일 뿐만 아니라 또 다른 그 무언가의 모습으로 보인다는 이야기죠. 이게 소위 말하는 사물 그 자체에서 벗어나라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자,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죠? 자, 어, 사진을 좀 여러분들이 잘 찍어 보시려면, 또 사진이 작품이 되려면 사진 주제 작업을 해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사진 주고, 주제 작업을 할 때는 이 특히 사물 그 자체에서 벗어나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왜 그런고 하니, 사진이란 것은 결국은 내, 특히 이제 작품 사진에서는 나 자신의 생각이 사진의 구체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표현해야 어, 주제가 잘 표현이 됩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사진 자체는 자기 자신의 표현, 즉 자기 자신의 생각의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이제 어, 주제 작업을 할 때는, 특히 주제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사물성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이 왼쪽에 있는 이 사진, 오른쪽에 있는 사진, 이 사진은 제가 이천삼 년도에 첫 개인전을 할 때 아버지의 땅이라는 개인전을 했었거든요. 근데, 어, 그 당시에 아버지가 농사를 짓고 있었기 때문에, 어, 그 전에 아버지가 이제, 어, 돌아가셨거든요. 근데 이제 아버지의 모습인 거죠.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새의 모습이나 이 떨어진 과일의 모습, 이건 단순하게 황새가 아니라 또 떨어진 과일이 아니라 돌아가신 아버지를 뜻하는 거죠. 그러니까 아버지는 농사를 지으시다가 땅 위에서 돌아가셨거든요. 그래서 결국 땅으로 돌아가셨는데요. 그러니까, 어, 여기서 말하는 황새가 단순한 황새로만 표현되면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아버지의 땅이라는 그런 주제가 잘 전달되지 않겠죠. 그래서 저는 사진을 찍을 때 이 대상 자체가 아버지의 모습이자 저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고 셔터를 눌렀습니다. 오른쪽 사진도 마찬가지고요. 자, 그 다음에 사진가는 대상 그 자체를 넘어서 작가의 생각이 담긴 주제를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랬죠. 그러니까, 어, 사진을 통해서 작가가 어떤 주제를 표현한 것은 사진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내용을 좀 더, 어, 아름답게 또는 적절한 표현 방법으로 표현을 했을 때 사진은 좀 더 예술적이고 좀 더 가치가 있는, 즉 말하면 아름다운 그런 사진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사진을 찍을 때 이 흔들림에 흔들리는 나무, 이 거센 물보라에 흔들리면서도 꿋꿋하게 견디는 이런 모습들을 저 자신의 모습으로 봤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어, 늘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죠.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그 힘듦 때문에 좌절하기도 하고, 그렇지만 거기서 우리가 꺾어질 수는 없죠. 꺾어질 수는 없기 때문에 꿋꿋하게 견디는 거죠. 견디다 보면 똑바로 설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저는 이 사진을 통해서 삶의 어떤 고난, 삶의 힘듦, 그 다음에 그걸 견디고 나면 다시, 어, 좋은 어떤 시간, 행복한 시간이 찾아온다 라는 것을 이 나무를 통해서 표현하고자 한 것이죠. 그래서 이 나무는 제가, 어, 표현하고자 하는 주제를 품고 있는 그런 구체적인 대상이 됩니다. 근데 이 나머지 이 나이아가라 폭포라든지 물보라도 그렇고 이 하늘의 구름 이런 부분들은 보조 피사체에 해당되는 것이죠. 근데 이 사진을, 어, 찍을 때 이걸 이제 사진을 찍는 그런 방법적 기술적인 부분, 테크닉적인 부분을 사진의 형식이라 그러는데요. 이 형식을 통해서 이 주제를 좀 더 돋보이게 표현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삼각대의 카메라를 장착하고 셔터 속도를 삼십 초로 장노출을 주었습니다. 그 결과 보시면 이 나이아가라 폭포가 아주 부드럽게 표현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이 하늘에 있는 구름도 삼십 초 동안 이동해서 더 부드러운 그런 느낌의, 어, 구름이 표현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사진을 촬영을 할 때 사물 그 자체가 아니라는 이야기죠. 그러니까 이 사물 그 자체를 넘어서서 또 다른 그런 의미를 찾아서 보여주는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. 자, 이 사진은 저와 사진 공부를 하는 분들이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 가서 사진을 찍어본 실습을 한 건데요. 어, 이 사진을 처음 보는 분들은 아, 이게 뭘까 하다가 얼핏 보면 아, 사막 모습 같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디디피의 한 부분을 촬영을 했지만 저는 디디피의 한 부분이 아니라 마치 사막의 일부분처럼 보여주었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면, 어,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또 어떤 어떻게 찍었을까, 또 무엇을 표현하고자 했을까 하는 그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사람들로 하여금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상상의 여백을 넓혀주는 것이 또 사진, 어, 작품의 묘미라고 볼 수 있다는 이야기죠. 자, 그렇다면 음, 사물 그 자체를 묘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물 그 자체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구성하는 게 좋을까 한번 어, 생각을 해보면 미니멀하게 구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저도 이 미니멀하게 구성하는 걸 아주 좋아하는데요. 미니멀한, 미니멀하게 구성한다는 것은 주 대상 하나만 가지고 아주 심플하게 촬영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아래쪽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. 이 사진의 대상은 무엇이며 여러분들 눈에는 무엇으로 보이시나요? 잠시 한번 여러분들이 어, 생각을 해 보십시오. 네, 무엇으로 보이나요? 네, 이 사진은 제가 말씀을 드리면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일 층에 가면 쭉 전시장들이 있거든요. 그 전시장 안에서 어, 그때 이제 그 조명등 전시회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면은 거기 가면 다양한 조명등들이 전시되어 있으니까 그 중에서 좀 제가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었던 그런 이미지를 하나 어, 찾아서 제가 찍었던 거죠. 근데 이 사진을 보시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생각하셨는지 궁금한데요. 저는 어떤 토성의 고리를 생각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마치 우주에서 보면 이게 토성이라는 생각을 했었고 이 부분은 토성의 고리에 해당되는 거죠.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이 제가 조명등을 찍었지만 이게 조명등뿐만 아니라 또 다른 무언가로 보여주고자 했을 때 이게 하나의 상상력을 발휘하게 되고 또 다른 무언가로 보여준다는 이야기죠. 이게 사물 그 자체에서 벗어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두 번째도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 사진도 역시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찍은 사진인데요. 이 사진을 보시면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보이며 또 어떤 상상을 하게 되시나요?
특히 이렇게 이제 상상의 여백을 넓히는 것도 좋은 사진의 조건 중에 하나인데요. 우리가 이런 거는 간단하게 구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, 빛과 어둠을 이용하고, 그 다음에 단순하게 구성을 하고, 그 다음에 흑과 백으로 구성을 하고, 또 아주 미니멀하게 구성을 하고, 전체가 아니라 부분으로 구성을 한다든지 조형적으로 구성을 하게 되면 음, 사물 그 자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점, 선, 면, 빛과 그림자 등으로 구성하면 쉽게 사물 그 자체에서 벗어나 여러분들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죠. 근데 어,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현장에서 유심하게 관찰하고 아주 미니멀한 구성으로 단순하고 간결하게 구성을 해야 이게 가능합니다. 네. 자, 또 사물 그 자체에서 중요한 건 사물에 숨어있는 정수를 표현하지 못하면 예술적 가치가 약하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아름다운 풍경을 찍었더라도 거기에 품, 표현, 거기에 담겨 있는 그런 핵심적인 걸 담아내지 못하면 단순한 기록 사진에 머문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물 그 자체에서 벗어나서 여러분들의 생각, 여러분들의 주제를 표현해 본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. 네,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또 디테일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